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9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3절부터 6절까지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눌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진실되지 못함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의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한다고 하였는데, 이것은 유다 백성들이 하는 거짓말이 마치 활을 쏘아 적을 쓰러뜨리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거짓말하는 것이 남을 죽이는 것 같은 일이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4절과 5절에서는 거짓을 말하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유다 민족에 대한 이러한 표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이 얼마나 사악하고 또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거짓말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닙니다. 거짓말 중에는 그저 농담 또는 다른 사람을 웃기기 위해서 또는 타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선의의 거짓말도 있는 것이죠. 이런 거짓말은 사실 크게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이나 다른 사람을 모함하기 위해 하는 거짓말은 상대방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법정에서의 거짓 증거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살인하지 않았지만 살인 혐의를 받는 사람에 대하여 누군가 거짓으로 그가 살인자라고 증언한다면 그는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을 미워하여 그를 거짓말로 비방한다라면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와 같은 심각한 거짓말을 서슴지 않고 했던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은 유다 민족들이 거짓말을 하는 일이나 악한 일을 행하는 일에 얼마나 열심을 보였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거짓말하기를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악을 행하기에 지칠 정도였습니다. 악을 얼마나 행했길래 악을 행하다 지칠 정도였을까요? 이처럼 유다 민족들은 남을 속이고 비방하고 악을 행하는데 그들의 열정과 힘을 다 쏟아붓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다가 유다 백성들이 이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선택했으며 하나님 말씀 듣기를 거부하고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단 마귀는 속이는 영입니다. 그리고 분열시키는 자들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민족들은 사단 마귀 악한 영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서로를 헐뜯으며 서로를 분열시키고 서로를 망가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남을 망가뜨리지 않으면 내가 망가질 것만 같은 위기 속에 어떻게 해서든 남을 망가뜨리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를 썼던 것이지요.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악을 행하는 데 열심이었고 악을 행하다가 지쳤다고 표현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악한 행동이나 거짓말, 즉 남을 속이는 것, 남을 비방하는 것들은 결국에는 자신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을 하는 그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해를 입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말은 손잡이가 없는 양날이 모두 선 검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와 같은 검을 사용하여서 다른 사람을 해하고자 한다면 상대를 해하기 전에 자신이 먼저 해를 입기 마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거짓말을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남을 비방하고 남을 속이는 거짓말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도 아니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모습도 아닙니다. 이와 같은 악한 것은 사단 마귀가 우리 인간으로 하여금 죽게 만들려고 만들어 놓은 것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도 우리에게 계명을 주실 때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남을 비방하거나 속여서 이익을 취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반대로 겸손히 섬기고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주라고 하였으며 한쪽 뺨을 때리면 반대쪽 뺨도 갖다 대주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고 서로를 섬기는 것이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생각과 가르침 안에 거짓말은 있을 수 없습니다. 주변의 사람이 거짓말할 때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참아주고 이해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풍성하고도 넉넉한 마음으로 그 거짓말을 넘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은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하는 데 열심이었지만 우리는 그 반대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주는 데 더 열심을 내야 할 줄 믿습니다. 남을 속이면서 나만 잘 되는 것은 사단이 주는 악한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직하고 진실되게 그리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을 통해 유다 민족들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빠져 있었는지, 특히 얼마나 거짓된 삶을 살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 그렇게 남을 속이고 남을 어렵게 만들고 거짓말을 일삼는 것은 사단 마귀가 주는 악한 마음인 것을 깨닫사오니 우리에게는 그런 악한 모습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실되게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